거기서 종치는 일도 하시고 그런 기억이 땅콩밭이 쭉 있고 그런 기억이 지금도 납니다. 그러나 막 커가면서 뭐 나이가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 졸업하고 오면서 이제 신앙이 뭐 여러 번 감리교니 성결교니 침례교니 안식교니 뭐 구세군이니 이런 교파 교단이 많은 걸 알고는 고민이 많았습니다. 참 왜 하나님을 믿는데 의롭게 살고 선하게 살려고 순수한 신앙심을 가지고 살려고 교회를 다니는데 왜 이렇게 교단이 많고 무슨 파니 무슨 뭐 하는 교파 분열이 심한가. 분열된 이 한국교회의 난맥상을, 그것도 뭐 한두 개 파가 아니라 엄청나요. 지금 뭐 장로교만 해도 뭐 뱅치파, 이런 합동, 오신, 대신, 뭐 정통, 복음. <clears throat> 참으로 안타깝게 생각되면서 고민이 되고 마음 아파한 것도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하나 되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은 하나 되는 것을 축복하십니다. 갈라지고 반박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가 하나 되는 것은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그리스도가 그의 지체가 된 구원받은 이들의 공통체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봉독한 본문은 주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앞두고 이러한 이때에 도마가 묻습니다. 주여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합니다. 요한복음 14장 5절로 보면 어찌해야 할지 몰라 불안해하는 제자들에게 주님께서 마지막 당부인 거예요. 십자가 놔뒀으면 어떻게 보면 세상적으로 말하면 유언 같은 말씀입니다. 우왕좌왕 좌하지 말고 제각각이 되지 말고 하나가 되라. 이러한 간곡한 말씀입니다. 21절로 보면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도 다 하나가 되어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저희에게 주었사오니 세상 사람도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하나가 되게 하려는 것이니라.
아멘.
그래서 하나가 되라는 이러한 말씀입니다.
아멘.
교회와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지상명에 따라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따라 일치를 이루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될 때 세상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보내주신 구세주 예수님을 믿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이제 크리스찬들이 예수의 제자라는 사람들이 다 하나가 되는 걸 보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너무나 유명한 요한복음 3장 16절이에요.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보내심은 기독교를 사랑하사 독생자를 보내심이 아니라 세상을 사랑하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 구원을 위해서 교회는 하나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다 하나가 되는 크리스찬들을 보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는구나. 다 화목하고 다 축복받는 삶을 사는구나 하고 이걸 보고 다 찾아 몰려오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들이 한 하나님을 믿고 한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는데도 여러 교단으로 갈라져 있는 것은, 교회들이 갈라진 이유는 먼저는 성경 해석의 입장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신학 관점의 차이로 갈등과 불화가 야기되는 것입니다. 둘째는 교권 갈등, 교권, 권세. 군사적인 건데, 예? 진리가 중요하지 권세가 중요해. 근데 자기가 어떤 모임에서 그 헤게몬이라고 그러지, 주도권을 잡을 수 없으면은 문제 제기를 하고 여러 가지 뭐 어떻게 저떻게 하고 갈라져 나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교단들이 엄청나게 있는데 뭐 200만, 300만, 1000 이렇게 몇백만 되는 뭐 통합, 합동 뭐 이렇게 있지만은 작게는 뭐 2만 명, 또 작게는 뭐 200명, 20명짜리도 있어요. 한 7, 8명이 어느 단체 한 200명 단체에서 뭐 뜻이 안 맞으면 갈라져 나와서 하나 붙여서 오늘 정통 개혁이라고 붙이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200만서부터 20명까지 그렇게 다양한 분열상을 나타내고 있는 오늘의 현실입니다. 대표적인 교단 갈등으로 예장과 기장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수교 장로와 회와 기독교 장로회. 어떻게 보면 예수와 그리스도가 서로 갈등하는 오늘날 한국교회의 현주소가 아닌가. 참 아이러니컬하다고 할까요? 하여간 한국교회 여러 가지 파당, 무슨 장로, 감리교, 성결교, 구세군, 재림교, 침례교, 안식교 등등 교파 날림은 인간이 타락한 죄성으로 말미암은 것이라는 것을 각성하고 하나님께서 아들 독생자를 십자가의 희생과 거룩한 피로 사신 교회인 것을 알고 화해와 일치로 온전한 하나됨을 이루어 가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고린도후서 10장 4절을 보면 우리가 싸우는 병기는 육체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 앞에서 강고한 진을 파하는 병력이라 이렇게 강한 표현을 씁니다. 모든 이론을 파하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대적해서 하나님 앞에 높아진 것을 다 파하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께 복종케 함이라. 사도 바울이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진리들에 거기에 대항해가지고 성격하신 높아진 인간적인 이론, 무슨 이데올로기 신념이 있는 거예요. 무슨 설, 무슨 론, 온갖 세상의 썰과 돈이 하나님보다 높아지려는 견고한 요새입니다. 이 모든 일을 사도 바울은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6장 12절로 보면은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두운 세상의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이라.
아멘.
계시록 20장 1절로 천사와 무대낀 열쇠와 큰 쇠사슬을 손에 가지고 하늘로서 내려와 용을 잡으니 용이 잡습니다. 옛뱀이요 마귀요 사단이라 잡아 1000년 동안 결박하여 라는 무대공에 쳐놓고 열쇠를 탁 잠가버리는 거.
아멘.
사탄의 쇠사슬로 결박해서 무대공에 쳐놓으면 하나님의 진리 그리스도의 복음이 천년왕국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원토록 공평과 정의와 무궁하며 전능하신 하나님 평강의 왕이 다스리는 하나님 나라가 온다는 이 말씀을 우리 교독문을 수시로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11절로 보면은 분쟁에 시달리고 있는 고린도 교회에 일깨움을 주는 사도 바울의 목회 서신 내용입니다. 바울은 분쟁의 근본 원인이 인간의 지혜를 하나님의 지혜와 대조하면서 그 파벌의 어리석음과 해악을 깨우쳐 일깨우는 거예요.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는다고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22절로 보면 헬라인들이 추구했던 지혜는 철학적 사변을 통해서 하나님을 발견하는 것으로 너 로고스니 뭐냐면서 뭐 그런 게 많이 나오죠. 헬라인들은 그리스 자격이라는 그게. 철학적 사유방식에 의해서는 하나님이 십자가에서 나타낸 능력과 구원을 이해할 수 없었던 거예요. 헬라인들의 철학적 지혜에 비해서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표적을 구한 것입니다. 마태복음 16장 3절로 보면 너희가 천기를 분별한 줄 알면서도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더냐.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질 것이 없도다. 유대인들 표적을 구하니까 예수님이 건강하고 신령한 그러한 사회들은 그런 표적을 구하는 게 아닌데 악하고 뭐 음란할 때 그런 표적을 구한다고 해서 요한복음 6장 29절 예수께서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했을 때 유대인들이 그럼 우리로 보고 당신을 믿게 행하시는 표적이 무엇입니까?
아멘.
하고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을 표적으로 증거 삼고 믿고자 하는 거예요. 근데 유대인들은 초자연적인 표적을 구했고 정치적 메시아를 대망하기 때문에 다 로마한테 당하고 뭐 애굽한테 당하고, 바울이 정하는 메시아 그리스도가 이방 국가들을 멸망시키는 정치적 메시아가 아니라 바울이 얘기하는 것처럼 뭐 능력의 메시아 뭐 이런 힘의 메시아가 좀 불의해. 십자가에 달려서 죽은 메시아를 바울이 증거하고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기대에 부응하는 메시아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표적을 통한 정치적 메시아나 헬라인들이 지혜로 알려했던 철학적 하나님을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장 22절에 유대인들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들에게는 꺼리끼는 것이요 이방인들에게는 미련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고린도서 1장 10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아멘.
에베소서 4장 4절로 보면 몸이 하나이요 성령이 하나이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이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입었느니라. 주도 하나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하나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니라. 사도 바울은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라고 외치면서 온전한 하나가 되는 마음의 자세와 방법에 대해서 그 이유를 7가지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첫째, 그리스도 안에서 몸이 하나요. 둘째, 성령이 하나, 소망도 하나요, 주님도 하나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 하나님이시니 교회들이 성도들이 하나가 되어야 한다고 교회 통일을 역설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크리스찬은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을 이룬 각기 다른 지체들입니다.
아멘.
고린도전서 12장 12절로 보면은 한 몸의 각 지체로 성도들의 간의 역할과 은사를 사랑 가운데 서로 유기체적으로 일치를 이루어갈 것을 아주 쉽게 뭐 초등학생, 유치원도 알게끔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걸 우리가 몰라서는 안 됩니다. 고린도전서 12장 21절, 머리가 발한테 너는 머리가 아니니 한 몸이 아니다. 눈이 손한테 너는 눈이 아니니 한 몸이 아니다. 이런 식으로 자기가와 다르다고 정죄, 반발, 거부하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것이다. 성도들 각자는 얼굴이 서로 다르듯이 개성이 다르고 가진 달란트도 각자 다릅니다. 그러니까 서로 다른 것을 배척하지 말고 나에게는 없지만 상대방이 가진 것을 서로 보완적으로 여기고 서로 힘을 합쳐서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한다고 설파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에베소서 4장 2절로 모든 겸손과 온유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라. 이 짧은 4장 2절 성경 한마디로 하나 되기 위해서 바울은 네 가지 덕목을 이 한마디 속에 나와 있어요. 먼저는 겸손하라고 해서 겸손과 온유로 오래 참음과 사랑 가운데 용납하라. 자신의 부족함을 깨닫고 자기를 낮추는 경향이 있어야겠습니다. 신앙인의 겸손이 뭐 의미가 같은 거야.
아멘.
꽈대기 이만하고 교만을 떨면 안 됩니다. 둘째, 온유입니다. 온유한 사람은 타인의 실수를 한 경우에도 감싸주고 한번 실수를 짚고 일어서서 재기할 수 있도록 격려해 주는 것입니다.
온유함은 인내들이 몰려들고 화목을 이루고 단결할 잘 되니까 뭐 부흥성장하는 것입니다. 셋째, 오래 참으라. 인내는 크리스찬의 주요 덕목입니다. 이 죄인 멸망 시대에 계시록 보면 인내를 많이 얘기해요. 그리고 칼빈의 5대 포인트 중에서 마지막 5배 그 Perseverance of Saint라 그래서 성도들의 견인, 인내를 강조하면서 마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서로 용납하는 것입니다. 나와 다른 성격, 다른 의견을 가진 사람을 용납하는 너그러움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사도 바울은 성령이 여러분들을 평화의 띠로 묶어서 하나가 되게 해주신 것을 힘써 지키라고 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2장 14절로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중간에 막힌 담을 허시고 원수된 것 율법을 자기 육체로 폐하셨으니 이 둘로 화평케 하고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셨나.
아멘.
우리 재물된 대한민국 분단된 허리가 동강된 대한민국이 너무나 유망적으로 너무나 알맞는 이 귀한 말씀입니다. 같은 동족이지만 원수가 돼갖고 38선을 걸었고 하나도 상황이 발생하면 동생이 형을 향해서 어떻게 보면 아버지가 아들을 향해서 뭐 총수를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해야 될 이런 엄혹한 현실을 우리는 살고 있는 것을 십자가로 그 중간에 막힌 담을 허물고 화평하게 하셨다고 말씀입니다. 서로 원수된 것, 뭐 때문에 원수가 됐는지 그것을 자기 육체로 십자가의 고난을 폐하고 그걸 화평하게 한 그 내용을 알고 우리 남북 간에서도 원수된 것, 서로 이간하는 이러한 모든 것을 넘어서서 십자가로서 화목하고 서로 일치를 이루어야 할 것입니다. 중간에 막힌 담을 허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차별의 장벽, 빈부와 양극화의 장벽, 분단의 장벽을 허물고 새하늘 새 땅 통일 한국의 신시대를 열어가야 하겠습니다. 하나 되어 없어서 근래 큰 교단들이 하나로 통합하게 하는 모임도 갖기도 하는 것입니다. 대화를 하는 것을 보기도 하는데 그래가지고 실제 통합을 선포합니다. 한교연과 한기총이 하나가 되는데 최선을 다하고 총연에서는 무조건 하나가 되기로 하고, 그때 우선 저 보면은 홍재철, 엄기호 목사도 그때 회장 됐죠. 한영훈, 또 그다음에 조용기, 이만신, 지덕, 오관석, 엄신영, 백기란, 조경태, 이래가 무조건 총연은 하나 되고 지역적인 이런 분과에서 다 세부적인 토론을 해서 처리하고 일임을 한 거예요. 또 하나 한국교회 교회 일치의 고무적인 것은 그 많은 교단 교파가 해마다 부활절 때만은 미리 미리 사순절 때부터 준비를 해서 범교단적으로 교파를 초월하여 한자리에 모여서 부활절 연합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대형교회는 내 교단 중심주의 교권주의를 내려놓고 교회들도 개교회주의를 초월해가지고 범교단 대통합을 이루어서 하나의 신앙으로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사건을 기리는 예배. 이처럼 부활절 연합 예배를 대통합 범교단 초격파적으로 드리는 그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충재의 피로 세워진 한국교회가 분열의 상처를 치유하고 일치를 이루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거룩한 산제사를 드리는 큰 은혜의 연합 예배 사건이라고 생각합니다. 독자들은 많은 석학과 석학, 신학자들은 말합니다. 20세기는 선교 전도의 세기요, 21세기는 일치의 세기라고. 분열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입니다. 분파 편당은 죄악이요, 화해 일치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성경의 가르침은 하나가 되라고 오늘도 에베소서는 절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교회들이 하나가 되고 이민족이 하나가 되고 남북이 하나가 되어야겠습니다. 60년 분단의 역사의 종지부를 찍고 한반도 대화의 신통일 한국 시대를 열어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 시편 133편 1절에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지. 마르고 한쪽만 있고 화목하는 것이 산의 진미 거의 가족하고 싸우는 것보다 낫다고 했습니다. 마무리 짓습니다. 그래서 교회 일치, 남북통일, 에베소서 4장 1절을 보면 성령의 평안의 맨들로 하나가 돼서 기적이 나타나기를 소망하면서 오늘 성도 여러분, 지도자 여러분 모두 새하늘 새 땅 축복의 주인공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말씀하시면서 이어서 우리 박종남 목사님.